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삼겹살 간장조림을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양파 한 개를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두껍게 통썰기 해주세요. 대파 한 개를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통썰기 해주세요. 통마늘 열 개와 생강 한 톨을 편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세 개를 길게 어슷썰기 해주세요. 볼에 물 두 컵 반, 진간장 삼분의 일 컵, 소주 이분의 일 컵, 매실액 두 스푼, 설탕 삼분의 이 스푼, 굴소스 삼분의 이 스푼, 물엿 두 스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팬에 참기름 한 스푼을 두른 뒤 마늘과 대파를 넣고 중불에서 노릇노릇하게 올라올 때까지 볶아주세요. 노릇하게 올라왔으면 양파를 골고루 깔아주세요. 양파 위에 삼겹살도 골고루 깔아주세요. 그 위에 양념장 반절을 골고루 뿌려주세요. 저는 양념장에 생강과 고추를 함께 섞어놨었어요. 다시 삼겹살을 골고루 올린 뒤 남은 양념장과 후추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약 삼십 분간 졸여주세요. 삼십 분 뒤 다 졸여진 모습입니다.
그러면 삼겹살 간장조림이 완성입니다. 잡냄새 하나 없고 식감은 부드러우면서도 씹는 맛이 있어요. 적당히 짭조름한 양념이 삼겹살과 야채들에 쏙 배어들어 밥 위에 얹어 먹어도 맛있고 쌈에 싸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구름이네 recipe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